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송가 사 장 성부 성자와 성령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오른손은 멜로디만 쳤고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반주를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교회에서 반주를 하고 싶은데 삽으로 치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악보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찬송가를 쉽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체르니 삼십 번 정도 치셔야 소화가 되겠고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으니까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하시는 요령은 어, 악보를 먼저 예습을 스스로 해보시고요. 강의는 내가 공부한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점검하는 시간으로 강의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강의만 듣고서는 강의 내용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같이 공부합니다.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보니까 옆에 세 개의 내림표가 있습니다. 시, <clears throat> 미, 라. 시하고 미, 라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쳐야 됩니다. 자, 처음에 미죠. 미 검정 건반 이 번으로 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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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자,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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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왼손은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 찾으시고요. 도 밑에 있는 시 검정 건반 칩니다. 그 다음에 미 검정 건반 솔 두 박자 누르고 한 번 더. 두 번째 마디 시 검정 건반 똑같고요. 레하고 파. 자, 여기까지요. 시하고 미솔 두 박자 빰 시 레 파.
자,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미 검정 건반, 왼손 시 검정 건반 같이 치고요. 왼손만 미솔 치고 오른손만 미, 미, 또 오른손 왼손 같이 미, 미. 두 번째 마디 미 치면서 왼손 시, 그 다음에 레 치면서 왼손 레파. 여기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시는, 잘 되도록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 넘어갑니다. 미 검정 건반 이 번 쳤죠? 일 번으로 파, 삼 번으로 시 검정 건반. 자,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미, 파, 둘, 시, 둘. 왼손은요, 두 번째 마지막은 시, 미, 솔을 같이 쳤습니다. 시하고 미 검정 건반 쳤죠. 세 번째 마디 시 검정 건반 레파 두 박자, 그리고 한 번 더. 하나, 둘, 빰. 양손 칩니다. 두 번째 마지막은 미 치면서 왼손 시, 미, 솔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일 번으로 파 치면서 왼손 시 같이, 왼손만 레파, 오른손만 시 검정 건반, 왼손만 레파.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시 검정 건반 세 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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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둘, 도, 둘. 여기까지 해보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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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둘, 도, 둘. 왼손은요, 시하고 밑솔 두 박자 빰, 시하고 레파, 도하고 파라. 자, 다섯 번째 마디가 두 개의 화음이 있죠. 시, 레, 파, 도, 파라. 자, 양손 칩니다. 오른손 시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도 시 검정 건반. 자, 오른손 시 치면서 왼손 밑솔, 오른손만 한 번 더 치고요. 도 치면서 왼손 같이, 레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레파, 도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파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 시 검정 건반. 자, 여기가 하나만 쳐보세요. 시 검정 건반. 왼손은요, 시하고 레파만 칩니다. 자, 여섯 번째 마디 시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레파. 자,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락인데요. 여덟 번째 마디 첫음까지 쳤습니다. 처음부터 여기까지 연결하고 넘어갑니다. 연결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어, 그 다음은 이제 태초로 지금까지 할 차례이죠. 오른손 시 검정 건반, 일곱 번째 마디 또 시, 솔, 도, 시, 시, 라 검정 건반. 여기까지 해보세요. 시, 시, 솔, 도, 시, 시, 라. 왼손은요, 레파 치고 왼손 시 검정 건반, 밑솔 두 박자 빰, 시, 레파. 여기까지요. 여섯 번째 마지막 음, 레파, 시, 밑솔, 둘, 빰, 시, 레파. 자, 오른손 시 치면서 왼손 레파 같이 칩니다. 일곱 번째 마디 시 치면서 왼손 시, 솔 치면서 밑솔, 오른손만 도, 시 치면서 왼손 같이, 시 치면서 왼손 시 같이, 라 치면서 왼손 레파. 자, 그 다음에 또 영원 무궁토록 라 검정 건반, 라, 파, 시 검정 건반, 라, 라, 솔. 왼손은요, 레파 치고요. 시, 레파 두 박자, 빰, 시, 밑솔. 하나, 둘, 빰. 자, 라 치면서 왼손 레파 칩니다. 또 라 치면서 왼손 시, 파 치면서 왼손 레파, 오른손만 시 검정 건반, 라 치면서 왼손 같이, 라 치면서 왼손 시, 솔 치면서 왼손 밑솔.
열한 번째 마디 레, 둘, 레, 레. 여기 한 마디만 합니다. 레, 둘, 레, 레. 왼손은요, C하고 레, 파 두 박자 빰. 레 치면서 왼손 C, 왼손만 레 파, 오른손만 레, 또 레 치면서 왼손 같이 칩니다. 열두 번째 마디 미 검정 건반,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미 검정 건반, 파, 솔, 둘, 솔, 파, 미 검정 건반. 왼손은요, C하고 밑솔 두 박자 빰, 시, 밑솔, 시, 레, 파, 시, 밑솔 같이 칩니다. 세 개. 하나, 둘. 자, 열두 번째 마디 미 검정 건반 치고요. 왼손 시 검정 건반 같이 칩니다. 왼손만 밑솔, 오른손만 미. 파 치면서 왼손 같이, 솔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밑솔, 솔 치면서 왼손 시, 파 치면서 왼손 레 파, 미 치면서 왼손 시 밑솔 같이. 자, 끝까지 악보를 봤는데요. 처음부터 이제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페달은 한 마디에 코드가 한 개 있으면 한 번을 밟고요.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있으면 두 번을 밟습니다. 처음부터 연결해 보세요. 자, 틀리지 않고 연결이 잘 되면은 공부가 끝났습니다. 반드시 찬송가를 사부로 반주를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성도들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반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멜로디만 간단한 반주를 이용해서 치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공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